너네 뭐?
어, 네, 저희 자, 그렇습니다. 이번 공연은 여기서 끝나게 됐고요. 다음 공지사항이 뭐 있습니다.
예, 공지사항으로 왔습니다. 예. 어, 이거 재중 편 주셨는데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근데 목이 안 쉬었어요, 그죠? 예, 목이 안 쉬어서 얼차려 줄 거예요. 예, 농담이에요. 저 미워하지 마시고요. 저희 이제 마지막 공연이었어서 다 같이 사진 한번 찍을게요.
네.
인사 한번 드리고 저희 모든 오 일 동안 그리고 두 달 동안 준비하면서 고생했던 전원 멤버들 다 올라올 거예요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.
아, 자, 그 전에 저 공지사항이 하나 있는데, 제가 열두 시 이십 분부터 저쪽 주공연장에서 예, 공연이 또 있고, 그 다음에 또 세 시부터 세 시, 자, 십오 시부터 자, 여기서 다시 삼십 분 동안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, 한 시 반부터라고 합니다. 어, 한 시 반부터 주공연장에서 공연이 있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어, 관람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고생했던 우리 자, 우리 멤버들 다 같이 올라와서 사진 한 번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그동안 감사했고요. 예, 잠깐만 얘들아. 아이고, 자, 어우, 야, 야, 나 다리 부러질 것 같아. 야, 잠깐만 사진 찍기 전에 잠깐만 격려부터 할까?
자, 자, 다시 일어나서 자, 여러분들 어, 오 일 동안 정말로 정말로 고생하셨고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하나, 둘, 셋, 충성!
바로.
자, 사진, 사진 찍겠습니다. 네, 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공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좀 챙겨 드세요. 네.